네, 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캠퍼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더타운 내에서 여러가지 이모티콘을 바꾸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여러분이 이렇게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캐릭터를 움직이실 수 있죠. 이 캐릭터를 움직이시면서 여러가지 감정 표현이 가능하신데요. 예를 들어서 Z키를 누르면 춤을 춘다거나, 아니면 1번을 누르면 이렇게 인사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1번부터 6번까지 이런 이모티콘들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 이모티콘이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원하는 이모티콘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이모티콘 설정 방법 같은 경우에는 게더타운 하단에 이렇게 이모티콘 박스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셔가지고 편집하다를 눌러주시면 돼요. 전 지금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상태라 가지고 편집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니신 분들은 edit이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어쨌든 편집하다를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 맞춤 설정이 있습니다. 가장 상단에는 1부터 5까지 이렇게 저희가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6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다 보니까 1번부터 5번까지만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두 번째에는 카테고리, 여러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이모티콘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자주 사용되는 이모티콘, 그리고 그 하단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이모티콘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설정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에 제가 만약에 1번이 인사잖아요. 이 1번 인사를 잘 안 씁니다. 그러면 저희는 1번을 이렇게 뽀뽀하는 이모티콘으로 바꾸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1번을 누르면 이제부터 뽀뽀하는 이모티콘이 나오는 거예요. 역시 2번을 누르고요. 이렇게 하단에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2번도 똑같이 이렇게 침을 흘리는 이모티콘으로 바뀌게 됩니다. 3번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검색창에서 검색을 할 수 있는데요. 검색을 하실 때는 영어로 검색을 해주셔야 됩니다. 한국어로 치면 안 뜨고요. 예를 들어서 웃음 이런 식으로 치면 안 뜨고 스마일이라고 쳐야 요 이모티콘이 뜨게 됩니다. 전 눈을 감고 있는, 윙크를 하고 있는 요걸로 바꾼 다음에요. 하단에 이제 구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구하다라고 되어 있는 거지, 원래는 세이브, 네, 세이브로 되어 있네요. 세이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구하다를 눌러주시게 되면 설정이 완료된 모습이고요. 이제부터 1번을 누르게 되면은 제가 설정한 이모티콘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게 됩니다. 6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을 들고 있는 이모티콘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모티콘들과는 다르게 손을 내려도 내려가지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기본 설정이고요. 요거 참고로 요 손 올리고 있는 거, 요거 지우는 거는 이모티콘 밑에 있는 이모티콘 박스로 오셔가지고 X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 게더타운에서 이모티콘을 저희가 마음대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기본 설정되어 있는 게 이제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기본 설정이 되어 있는 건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안 쓰는 이모티콘들이 몇 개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이모티콘에 편집하다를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가지 이모티콘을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뉴미디어 캠퍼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